안녕하세요, 유우키와 누구야? 제가 요 며칠 사이에 집 정리를 하느라고 뭔가 체감상 엄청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일본에서 가장 비싼 시리즈 3탄이죠. 1탄 계란, 2탄 낫또, 그리고 3탄 일본에서 가장 비싼 라멘입니다. 근데 가격이 진짜 상상을 초월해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지요. 짠! 자, 각도를 바꾸고 일본에서 고급 인스턴트 라멘을 만들고 또 취급하는 회사 슈가잔마이라고 하는 라멘 회사에서 25주년 기념으로 발매한 데노키아미라고 하는 극한의 인스턴트 봉지 라멘입니다. 가격은 이거 한 개에 5만원입니다. 진짜 어지간한 일본의 고급 라멘점의 라멘들보다 더 비쌀 거예요. 그러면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상자도 너무 고급스럽게 생겨서 막 뜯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야, 이거는 1인분이 아니라 총 2인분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종류가 다른 종류입니다. 먼저 이쪽은 농후 샥스핀 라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거는 거대 차슈 라멘. 만들러 가보죠. 조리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미 완성되어 있는 인스턴트 라멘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할 게 따로 없죠. 먼저 첫 번째로 샥스핀과 거대 차슈를 데우라고 합니다. 끓기 시작했으면 샥스핀은 4분 끓이고 차슈는 5분 끓이라고 하니까 차슈부터 먼저 넣어볼게요. 1분이 지났으니까 샥스핀, 그 다음에 이 봉지를 이제 뜯어볼게요. 뭔가 봉지 자체도 이제 버리기 아깝네요. 혹시 가지실 분. 냄새가 일반적인 인스턴트 라멘의 가루와는 냄새가 전혀 다릅니다. 자, 가루 모습입니다. 이쪽은 5분이 지났으니까 양쪽 다 꺼내줄게요. 다음으로는 물 500ml. 저는 원래 라멘 짠 걸 좋아해서 물을 좀 적게 넣는 편인데 이 라멘 같은 경우 정말 농후해 보여서 적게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라멘 가게에서 지금 거의 4년 정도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라멘에 관해서는 잘 설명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끓기 시작했으니까 넣고 물이 증발되는 걸 방지해줍시다. 여러분들도 혹시 일본 여행 와서 맛있는 컵라면 사가고 싶다 하면 슈카잔마이라고 하는 브랜드의 컵라면을 사 드시는 걸 좀 징겐사이를 넣으니까 냄새가 확 달라지긴 했어요. 일반적인 뼈의 육수 대신에 이 맛을 내는 건가? 면을 풀어준 뒤에 면치기를 해줍시다. 마지막으로 메인을 넣겠습니다. 샥스핀부터. 그리고 거대 차슈. 대체 얼마나 크길래? 와, 내까 <laughs> 야바. 차슈 말고도 여러가지 들어가 있네요. 버섯이랑 타케노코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빨리 2층으로 가서 먹어보죠. 일본에서 가장 비싼 봉지 라멘, 인스턴트 라멘을 가져왔습니다. 5만원짜리 세트 라멘입니다. 이쪽부터 먹어볼게요. 일단 이쪽은 간장 베이스이긴 한데요. 일반적인 간장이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 농후합니다. 샥스핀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들 한 입 드셔야죠. 제가 태어나서 샥스핀을 딱 한 번 먹어봤었는데 그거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요? 입에 넣자마자 그냥 살살 녹고, 그리고 물로 끓였음에도 불구하고 라멘 가게 이상의 맛을 내고 있습니다. 원래 육수를 물로만 끓이면 농후한 맛이 절대 안 나거든요. 신기하네. 거대 차슈 라멘. 비주얼로는 이쪽이 더 맛있어 보이고 웬만한 라멘 가게 비주얼보다 더 예뻐 보여요. 보이나요? 여기 맛. 국물의 맛은 샥스핀 쪽과는 다릅니다. 같은 간장 베이스긴 한데 부수적인 맛이 약간씩 틀려요. 제가 정말 라멘을 좋아해서 라멘 가게를 여러 군데를 자주 다니는데 먹어보지 못한 국물의 맛인데요. 무슨 맛이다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무슨 맛이지 이게? 한 가지 확실한 건 그냥 맛있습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이것보다 큰 차슈를 본 적이 없어요. 두께가 보이나요? 1.5cm에서 2cm 정도 돼 보입니다. 정말 이거는 인스턴트 라멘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건 당연하고 라멘 전문점의 맛들이랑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아요. 진짜로. 오늘 일본에서 가장 비싼 시리즈 3탄 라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4탄 생각해놓은 게 있는데 4탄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유우키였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보도록 해요. 바이바이. 뾰로로로롱.